안녕하세요. 오늘뭐헨의 헨입니다. 이번에는 H&M에 다녀왔어요. 지금 당장 바캉스를 가야 할 것 같은 옷들이 신상으로 많이 나왔어요. 그럼 같이 보러 가시죠. 가자마자 눈에 띄었던 패턴은 초록 나뭇잎의 시원한 이 패턴이었어요. 이런 패턴으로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이 있었는데요. 이 중 제가 입어본 것은 이 아이예요. 저와 같은 체구의 사람들은 이런 아이 입어줘야 되죠. 기장도 적당하고 팔 부분 퍼프와 밴딩이 저의 아담한 체구에 귀여움을 더해주었어요. 목 V라인도 너무 깊게 파이지 않았고요. 초록색 나뭇잎 패턴과 어울리게 갈색 나무 같은 단추가 잘 어울리더라고요. 단추 사이에 똑딱이가 있어서 벌어지는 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상의는 핏되게 잡아주고 치마는 A라인으로 떨어져서 날씬해 보이게 만들어주더라고요. 다음은 첫 번째 보여드렸던 이 스타일과 똑같은 스타일의 다른 패턴들이 이렇게 있었어요. 그런데 저는 이 패턴에는 이런 스타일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 아이로 골라보았어요. 은은한 색상으로 커다란 꽃이 프린팅되어 있어 앞에 스타일보다는 치마가 퍼지고 기장도 긴 이 스타일이 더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. 이 원피스 역시 상체는 굉장히 타이트해요. 이 옷은 저처럼 비스티의 원피스로 딱이더라고요. 기본 티랑 매치해도 예쁘겠지만 저는 좀 더 화사한 티랑 입어봤어요. 세상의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으로 화사하게. <laughs> 티를 보면 어깨 퍼프가 망사 소재로 되어 있어서 더 여성스러운 것 같아요. 몸 부분은 신축성 있게 딱 달라붙게 나왔어요. 이런 스타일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단 플라워 프린팅이 큼직한 플라워라서 살짝 통통해 보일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무난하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로 골라보았어요. 상의는 노란색의 깔끔한 티예요. 레터링과 자수가 과하지 않고 예쁘게 들어간 것 같아요. 노란 티에 꽃자수라 지금 입어도 봄이다 라는 느낌으로 좋을 것 같고 여름에도 꽃이 날리는 느낌이랑 컬러감 때문에 상큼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바지도 티의 꽃자수와 비슷하게 벨트가 꼭 해바라기 모양 같아요. 그리고 이 바지의 길이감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너무 짧으면 다닐 때 불편하고 길면 다리가 짧아 보일 텐데 무릎 위로 적당한 길이감이어서 좋았고 이 찰랑찰랑 거리는 이 스타일도 좋았어요. 그리고 이게 찰랑찰랑 거리다 보니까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다음은 캐주얼 스타일에서 공주풍 스타일로 넘어왔어요. 저는 한 가지 스타일보다 여러 스타일을 좋아해요. 끈나시로 되어 있어 시원하고 가슴 윗부분은 밴딩이 있어 불편하지 않게 잡아주고 있어요. 이 밴딩 때문에 볼륨감도 있어 보이게 만드는 옷 같아요. 실크 소재나 프린팅이 동양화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 축 떨어지는 허리에 리본 매듭도 여성스러워 보이고요. 치마는 망사 레이스 소재로 풍성한 느낌의 치마예요. 기장감이 살짝 길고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의 망사 레이스라 더 러블리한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나시 미니 원피스예요. 원단 자체가 얇고 A라인으로 퍼지는 느낌이라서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 또 A라인이면서 작은 꽃무늬가 있고 또 윗라인도 살짝 V라인의 레이스로 되어 있어서 더 귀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날 청자켓을 입고 갔는데 청자켓이랑 매치해주면 가장 잘 어울리는 조합인 것 같아요. 나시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티셔츠를 안에 입고 비슷한 느낌으로 입으셔도 발랄한 느낌으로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여기까지 H&M 쇼핑 끝내볼게요. 그러면 다음에도 또 좋은 제품들로 찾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!